설 연휴를 하루 앞두고 있지만 본격적인 귀성은 시작됐습니다. 이곳 서울역은 고향을 찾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아이들과 오랜만에 나선 고향길. 가는 길이 멀게 느껴지지만은 않습니다.
네, 차 타고 가면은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열차가 훨씬 빠르고 좋아요.
가족과 친지들에게 전할 선물 꾸러미를 양손 가득 들고 고향에서 기다릴 부모님 생각에 걸음은 어느새 바빠집니다. 열차를 기다리는 귀성객들의 얼굴엔 벌써부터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온 가족 다 모여서 이제 밥도 같이 해먹고 또 여행도 뭐 가까운데 가서 즐거운 시간 이제 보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절에 내려갈 수 있어서 무척 기쁘고 그래도 다행히 기차표를 구해서 아기랑 갈 수 있어서 좋아요.
그냥 기분 좋아요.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설레고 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얘기 많이 하고 그렇게 지낼 계획이에요.
이번 설 연휴 기간은 지난해보다 7%가량이 늘어난 246만 명이 기차를 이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매표소에는 늦게나마 표를 구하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하지만 열차표를 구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오전 일찍부터 하행선 열차 좌석이 모두 매진됐고 지금은 입석도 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설 연휴 시작인 내일 열차 좌석도 입석을 제외하고 대부분 매진됐습니다. 코레일은 귀성 귀경객의 편의를 위해 열차를 277회 증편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천지TV 서효심입니다.